인트로, 안녕하세요. 고급 자동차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는 SB Luxury Auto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KGM 이 전기 SUV 시장을 겨냥해 새롭게 출시한 2026 토레스 EVX입니다. 미래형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이 전기 SUV는 과연 기존 전기차 시장에 어떤 반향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2026 KGM 토레스 EVX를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 2026 토레스 EVX는 기존 내연기관 토레스와는 차별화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날렵한 LED 라이트 시그니처와 closed 그릴이 적용되어 전기차 특유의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차체는 강인한 SUV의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끄러운 실루엣이 적용되었습니다. 차량 옆면에는 독특한 휠 아치 디자인과 블랙아웃된 필러가 적용되어 단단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일체형 LED tail lamp와 깔끔한 범퍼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당당한 SUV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능. 2026 KGM 토레스 EVX는 최대 150kW, 약 204마력 위 출력을 내는 싱글 모터 전륜 구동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용량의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가 사용되어 1회 충전 시 최대 별표 별표 433km WLTP 기준 별표 별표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400V 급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약 30분 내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회생 제동 시스템도 탑재되어 도심 주행 시 효율이 뛰어납니다. 정숙성은 물론 전기차 특유의 빠른 반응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이 인상적이며 국내 도로 상황에 최적화된 서스펜션 setup으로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 토레스 EVX 위 실내는 미니멀하고 고급스러운 감성이 돋보입니다. 전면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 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어 마치 하나의 큰 스크린처럼 보이며 시각적인 몰입감을 줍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기반의 인터페이스를 적용하여 첨단적인 느낌을 더했고, 에어 vent는 대시보드 전면에 숨겨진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유지했습니다. 시트는 친환경 소재가 적용되어 환경 친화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했으며 뒷좌석 공간은 무릎 공간과 헤드룸 모두 여유로워 성인 3명이 탑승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용량도 기본 703리터로 동급 SUV 중 최상급 수준이며 2열 폴딩 시 최대 1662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안전사양. 2026 토레스 EVX에는 KGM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선 유지 보조 LKEA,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후측방 충돌 경고 및 회피 보조, 이외에도 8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충돌 안전 차체 구조를 적용하여 충돌 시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또한 EVX에는 OTA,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지원되어 향후 기능 추가 및 개선도 가능합니다. 가격 2026 KGM 토레스 EVX 위 국내 출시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EVX E5 trim 약 4,800만원, EVX E7 trim 풀옵션 기준 약 5,300만원. 여기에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하면 실구매가는 약 3,500만 원대까지 낮아지며 이는 동급 전기 SUV 대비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합리적인 가격, 넉넉한 실내, 실용적인 주행거리까지 모두 갖춘 EVX는 가성비 전기차로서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지금까지 2026 KGM 토레스 EVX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전기차 전환 시대에 맞춰 KGM은 EVX를 통해 브랜드의 미래를 제시하고 있으며 실용성과 디자인, 가격까지 모두 잡은 이 차량은 패밀리카부터 daily SUV까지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더 다양한 전기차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SB Luxury Auto 채널을 계속 주목해주세요. 감사합니다.